동국대학교 교수로서 경주시 교육을 주도하시고 지역 환경까지 주도하신
대학의 발전이고 지역의 발전이고 또 지역의 발전이 대학의 발전과 연계됩니다. 요즘 지역도 그렇고 지방대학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지역의 성원으로서 대학과 우리 지방자치단체가 비전을 공유하면서 함께 고민하고 지역의 미래를 설계하는 그런 노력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동국대학교 이런 교직원들과 더불어서 우리 경주의 여러 가지 당면 과제, 발전 방향에 대한 논의를 통해서 함께 비전을 공유하고 또 아이디어를 모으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갖고자 강연하게 됐습니다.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행정자치부 지방행정연수원장, 그리고 민선 7기와 8기 경주시장을 역임하고 계십니다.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뭐 강의를 업으로 하시는 선생님들 많이 와 계시고 또 아주 좋은 강의를 들으시는 학생분들 많이 와 계시는데 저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laughs> 강의를 잘할 수는 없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다만 우리 지역사회를 함께 살아가는 성원으로서 우리 경주의 미래가 어떻게 변해야 될 것인지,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것인지 하는 그런 의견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형산강 연등축제 했지 않습니까? 그 지역 대학과 지역이 함께 상생하면서 지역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대학이 기술혁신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교육, 직업교육 기능을 확대하는 그런 차원에서의 또 지역의 그래서 뭐 24년부터 10개 대학을 선정을 했고 22년까지 우리 총장님 말한 대로 제가 동국대 혼자서 이렇게 경쟁력이 있어서 또 안동대학교, 전라북대 장기적으로는 또 또 하지만 또 우리 지역의 산업구조에 걸맞는 지역 미래 인재를 양성해서 그리고 우리 시가 어떤 방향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가는 경주에 대해서는 교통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은 지역이 경주시입니다. 그 개인들이 이용해 가는 건물에 지역을 전체 면적의 7.1% 그리고 또 역사환경 보존지 문화재 1구역의 경우 문화재 보존에 관한 활동 외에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많은 분들이 경주에서
경주시 공무원들 너무 불친절해.